안녕하세요. 마스터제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처음으로 차 안에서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지금 코로나십구 확산 사태로 많은 분들이 생활에도 불편을 많이 겪고 경제적으로도 많이 어려우실 텐데요. 저도 제가 운영하는 체육관을 이제 지난달 말부터 휴업을 하고 지금 쉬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의 지역 감염 확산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 코로나십구는 무증상 감염이 되기 때문에 뭐 누가 지금 감염된 상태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불특정 다수 간의 접촉이 많은 격투기 운동 같은 경우는 좀 감염병 확산에 좀 취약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휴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얼마 전까지는 이제 대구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하루에 뭐 오백 명 이상씩도 이렇게 추가 확진자가 나오고 그랬었는데, 이제 며칠 전부터는 대구 경북 지역 이제 검사가 마무리되면서 이제는 수도권 중심으로 지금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 사태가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휴업 중이고, 그래서 이제 유튜브 영상 올린 지도 오래되고 해서 체육관에 가서 이제 영상을 찍을까 하다가 일단 오늘은 시험적으로 차 안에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제 채널이 격투기나 호신술이나 무기술, 그리고 피트니스, 그리고 전술 사격 뭐 이런 컨텐츠들을 지금까지 많이 다뤄왔었는데요. 사실 채널 이름이 도시생존티비고 생존에 관한 내용도 많이 다뤄야 됩니다. 그래서 뭐, 뭐 호신술이라든지 피트니스 이런 게 다 생존과 관련돼 있지만, 그래서 이번에 이런 전염병이라는 그 재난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앞으로 당분간은 재난 대응에 대한 콘텐츠를 좀 많이 다뤄보려고 합니다. 지금 며칠 전부터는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가 하루에 한 백 명 정도 이렇게 백 명 초반, 백 명대 초반 정도로 나오면서 코로나십구 확산 사태가 좀 안정되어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 아직은 안심을 할 수 없고 걱정이 많이 되는 상황이죠. 코로나십구가 전염력이 워낙 강하고 또 무증상 감염이라는 게 되기 때문에 지금 파악되고 있는 확진자 수는 극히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난 몇 주간은 대구 신천지 교인들 위주로만 검사가 진행됐기 때문에 지금 그 대구 신천지 교인들의 검사가 이제 마무리 단계가 되면서 추가 확진자 수가 확 줄고 있죠. 그런데 그렇게 확진자 수가 줄어드는 건 사실 당연한 거고요. 지금 이제부터는 또 뭐 서울 쪽에 콜센터라든지 뭐 피씨방 이런 데를 중심으로 해서 서울에서 집단 감염 사례가 이제 발견되고 있는데요. 수도권 지역의 인구 밀도가 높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다중이용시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는 수도권에서 추가 확진자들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의료진들이 대구 쪽으로 많이 봉사하러도 가 계시고, 그래서 의료진들이 많이 현장에서 고생을 해서 지금 어느 정도 확진자 수가 좀 줄어들고는 있는데, 사실 정부의 그 초기 대응이라든지 초, 초기에 의사협회에서 중국발 입국을 좀 더 강력하게 제한하라는 그런 권고를 한 여섯 번 이상 했었는데요. 그런 권고도 무시되고 좀 정부의 초기 대응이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뭐 마스크 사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국민들한테 안내하는 지침들이 많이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코로나십구가 얼마나 위험하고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제가 지금까지 좀 수집하고 정리한 자료를 가지고 좀 간단하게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코로나십구가 얼마나 위험한 바이러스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오늘이 삼월 십사일인데 지금까지 팔천여 명의 확진자가 있고요. 그리고 칠십여 명의 사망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바이러스의 치사율을 보면은 메르스나 사스보다 치사율은 훨씬 낮습니다. 세계적으로는 치사율이 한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 국내에서는 치사율이 이 퍼센트대 정도 되는데요. 치사율이 낮지만 워낙 전염력이 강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감염이 되다 보니까 메르스 때 사망자 수는 서른여덟 명이었는데 지금 벌써 그게 두 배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젊고 건강한 사람들은 그냥 무증상으로 지나가거나 아니면 가벼운 감기 정도로만 앓다가 지나가는 경우가 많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안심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내가, 내가 젊고 건강한데 내가 어떻게 하다가 코로나십구에 감염이 됐는데 집에 부모님이 계세요. 저도 지금 부모님이 연세가 많으신데 부모님한테 나는 괜찮지만 부모님한테 이렇게 전염이 되면은 지금 칠십 대 이상에서의 치사율은 십사 퍼센트가 넘습니다. 본인이 건강하기 때문에 나는 괜찮으니까 나는 아무렇게나 뭐 하고 다녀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가족이라든지 주위 사람들한테 이렇게 피해를 주고 좀 치명적인 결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젊은 분들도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뉴스에서 보면 지금 홍대 클럽이나 이런 데도 지금 주말에 사람들이 줄 서서 입장할 정도로 지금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런 분들은 제발 좀 당분간은 좀 클럽 같은 데 가지 마시고 주말에 좀 집에서 시간을 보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언제까지 지속될 거고 언제쯤 잠잠해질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말씀드린 대로 이 바이러스가 너무 전염성이 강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검사 체계나 진단 체계는 지금 세계에서 거의 일 위일 정도로 잘 돼 있는데요. 근데 아무리 그렇게 잘 돼 있어도 지금 이 코로나십구의 전파 속도는 따라잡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좀 이렇게 고온 다습해지면은 이게 잠잠해질 수 있지 않느냐 이런 기대도 지금 하고는 있지만 다른 덥고 습한 지역에서도 지금 계속 추가 확진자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날씨가 따뜻해진다고 해서 이게 잠잠해질 거라는 것도 보장할 수 없고요. 그래서 사실 효과적인 치료제와 백신이 나와야 이 바이러스가 종식될 거라는 게 지금 전문가들의 거의 공통적인 견해고요. 그 시기는 백신은 지금 뭐 임상실험 단계에 들어간 회사, 그 제약회사들도 있는데 백신은 아무리 짧아도 한 일 년 아니면 한 이 년 정도까지로 예상되고 치료제는 그거보다 조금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지만 치료제도 한 일 년 정도는 걸릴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해서 이 바이러스의 확산을 좀 늦추면서 최대한 시간을 벌어서 피해를 최소화해서 치료제와 백신이 나올 때까지 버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십구의 확산 차단에 성공한 나라는 중국이 유일합니다. 중국이 발생지이기도 하지만 지금은 중국 인구가 그렇게 많고 감염자가 그렇게 많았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확산을 차단해서 하루에 뭐 추가 감염자 수가 지금 두 자릿수 대까지 떨어졌죠. 어떻게 해서 그렇게 했느냐 이걸 보니까 중국은 공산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특히 후베이성에 있는 주민들은 집에서 못 나오게 이렇게 강제적으로 강제격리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집 문 밖으로는 아예 못 나오게 하고 뭐 베란다에서 이렇게 로프로 해가지고 식량을 배급하고 그런 식으로 완전히 틀어 막아서 사람들이 밖에 다니지를 못하게 하니까 이제 이 확산이 멈춘 거죠. 지금 확진자와 사망자 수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이탈리아에서도 지금 너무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다 보니까 중국처럼 지금 이동 제한 명령을 내리고 식료품 가게랑 약국 외에는 전부 다 휴업하고 학교도 휴업하고 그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사실 그런 식으로 하는 강제적인 사회적 격리가 가장 효과적인 차단 방법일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의 어떤 국민들의 인식이라든지 정부의 인식을 보면 그렇게 할 가능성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정부가 그런 조치를 한다고 하면 국민들도 이제 반발하는 국민들이 많을 것 같고요. 정부에서도 이제 그런 국민들의 의식을 하고 또 얼마 안 있으면 총선도 있기 때문에 절대로 그런 식으로 강제적인 격리 조치는 하지 못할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의식 있는 분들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바깥 활동을 줄이고 사회적인 활동을 줄이고 그런 식으로 자발적인 사회적인 격리만이 지금 최선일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코로나십구 감염과 전파를 예방하기 위해서 개인들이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공기전염도 된다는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그거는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확실한 감염 경로는 비말, 그러니까 침이, 그러니까 감염된 사람의 침이 튀어서 내 눈이나 코나 입으로 들어간 게 확실한 감염 경로고요. 그거랑 감염된 사람의 비말이 튀고 그걸, 그걸 내가 손으로 만지고 그 손으로 또 이제 눈, 코, 입을 만지면 또 감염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딱딱하고 매끄럽고 딱딱한 이런 표면, 이런 데 묻은 상태로는 짧게는 몇 시간에서 며칠까지도 생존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만지는 손잡이나 버튼이나 이런 걸 만진 다음에 그 손으로 손을 씻지 않고 눈이나 코나 입을 만지게 되면 감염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가장 중요한 게 손 씻기고요. 손을 자주 씻고 특히 외출 뒤에 손을 씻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코나 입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는 가지 않는 게 좋겠죠. 사람이 많으면서 밀폐되어 있는 장소, 이런 곳이 가장 위험한데요. 그래서 뭐 대중교통이라든지 뭐 종교 집회라든지 뭐 클럽 같은 곳, 이렇게 사람이 많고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는 곳, 그런 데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사람을 대할 때에는 이 미터 정도는 거리를 떨어져서 대화를 하든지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대화를 할 때는 꼭 마스크를 하는 게 좋겠죠. 코로나십구 사태가 앞으로 장기화될 가능성이 큰데 그동안 또 이제 경제적으로 타격을 받는 것도 문제가 될 텐데요. 그래서 재택근무를 할 수 있는 일들은 재택근무를 한다든지, 그리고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좀 온라인화 시켜가지고 사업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경제적으로도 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당장은 뭐 체육관을 운영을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좀 찾아서 하고 있는데요. 다들 어려운 상황이지만 남한테 피해주지 않게, 특히 연세 많으신 분들, 어르신 분들한테 바이러스를 이렇게 옮기지 않게 젊은 분들도 좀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전염병 확산도 최대한 예방하고 경제적으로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게 많은 아이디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도 당분간은 재난 대비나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많이 컨텐츠를 만들 거고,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관리 잘하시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 뵙겠습니다.